찬송가 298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298장 찬송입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예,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29장 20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29장 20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와 어린 양 7마리와 숫염소 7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 제물로 드릴 숫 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아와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효는 수소가 70마리요 숫양이 100마리요 어린 양이 200마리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요 양 3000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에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역대기에서 유다의 왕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그 중에 29장부터 32장까지는 유다의 제13대 왕인 히스기야 왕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우상숭배와 불신앙으로 일관된 아버지 아하스와는 달리 아버지가 더럽히고 무너뜨린 신앙을 개혁하는 왕이 됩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왕이 된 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이 성전을 정화하고 제사와 예배를 회복시킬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레위인들을 성결하게 하고 성전에 남아있던 우상의 흔적들을 다 지웁니다. 성전에 필요한 모든 기물들을 원위치로 원상복귀하면서 이 성전 청결 작업을 진행한 것이죠. 그리고 히스기야는 이제 성전을 재봉헌하면서 각종 제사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온 백성을 위한 속죄제를 드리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종교개혁, 신앙의 개혁의 일환으로 모든 것들이 준비가 끝나고 이제 제사 제도가 정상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이런 내용으로 오늘 본문을 이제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보면, 먼저 20절에서 24절까지는 온 백성을 위한 속죄제가 이제 회복되고 드리게 되었다 하는 내용입니다. 25절에 30절까지는 속죄제를 드리는 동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동안 찬양과 경배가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경배가 회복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1절에서 36절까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가 회복되고 나니까 백성들이 자원해서 감사 제물을 더 가져와서 드렸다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히스기야의 종교 개혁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 예배의 회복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백성들 역시 거기에 큰 은혜와 감동을 받으면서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단락별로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 온 백성을 위해서 이 속죄제를 다시 드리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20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일찍 일어나서 성읍에 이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예배가 이제 회복되는 매우 감격스러운 장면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데 거침이 없습니다. 너무 자유롭고 또 쉽게 또 자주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은혜스러운 것인가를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 아하스 통치 기간이 16년 동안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시 신앙을 개혁하며 성전을 정결케 하고 예배를 회복하게 될 때 그 자리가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우리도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코로나로 인해서 대중 예배가, 대면 예배가 중단됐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일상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달았던 적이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아하스 왕 때 예배가 폐쇄되고 성전이 폐쇄되었던 그런 영적 암흑기에서 이제 다시 예배가 회복되는 감격을 누리게 된 겁니다. 또 히스기야는 아침에 일찍 성전의 귀인들, 또 다른 곳에서는 방백들로 번역되어 있는데 이 성읍의 유력자들과 함께 여호와의 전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먼저 속죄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첫 번째 필요했던 속죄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21절 말씀을 보면 수송아지 7마리, 숫양 7마리, 어린 양 7마리, 숫염소 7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았다. 그리고 아론의 제사장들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속죄제가 드려지게 됩니다. 이게 보면 이제 제물들을 7마리씩 이렇게 드린 것은 그 제물의 완전했음을 상징하는 것이죠. 자, 그 드리는 과정들이 이어서 나옵니다. 22절에 보면 수소를 제물로 잡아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숫 양과 어린 양들도 잡아서 제단에 피를 뿌리게 합니다. 또한 23절에 보면 속죄제물로 드릴 짐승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와서 그 위에 안수합니다. 이 제물에 이렇게 안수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자의 죄를 제물에 이렇게 전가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안수를 받은 제물을 제사로, 제물로 바치면서 그가 드리는 자가 드린 죄를 그 제물이 뒤집어 쓰고 그가 그 대신 죄값을 치르며 죽게 하는 것입니다. 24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잡아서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는 속죄제를 드리게 되었다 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회복, 제사의 회복은 또 찬양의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 찬양과 경배가 동시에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속죄제를 드릴 때 히스기야는 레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이렇게 각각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찬양을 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성전을 봉헌해서 드리지는 못했지만 법궤를 장막에 모셔두고 거기에 레위인들을 조를 짜서 찬양이 끊어지지 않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것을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의 조언대로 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히스기야는 이렇게 제금과 비파, 수금을 잡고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했습니다. 26절에 보면 레위 사람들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잡고 섰습니다. 그리고 27절, 28절을 보면 히스기야의 명령대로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시작할 때부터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고 다윗의 악기를 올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서 번제를 마치기까지 계속 그 찬양이 그치지 않도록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는 다윗 이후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읽기도 하고 곡을 붙여 찬양을 부르게 했던 시편과도 같은 것입니다. 다윗의 악기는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고안해서 제작한 악기들로 예배를 위해서 다시 갖추어 놓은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싶어 했던 이 다윗의 열망을 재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장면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제사와 찬양이 함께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쪽에서는 제사를 드리고 한쪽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가 회복된 것이죠. 예배가 회복되는 것에 대한 감사와 속죄제사를 드리면서 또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을 한 것입니다. 29절과 30절에 보면 다윗은 제사를 다 마치고 나서 한 번 더 모두에게 엎드려 경배하게 했습니다. 레위 사람들에게는 다윗과 선견자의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사가 하나의 어떤 외적인 형식이나 그 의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예배요 축제가 되도록 이렇게 만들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예배가 회복될 때 그거를 제일 먼저 실감하는 게 백성들입니다. 예배자입니다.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이 예배의 회복을 경험한 백성들이 자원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31절에 보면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 바칠 이 예물을 가져다가 드리고 권면합니다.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주도적으로 이 속죄 제물을 드렸다면 이제 백성들에게 감사 제물을 드려라, 이렇게 이야기가 된 것이죠. 31절 하반절에서 보면 이렇게 히스기야 권면을 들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 제물을 드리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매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을 가져오니 그랬습니다. 그 속죄 제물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가장 첫 번째 드리는 예물이고, 또 백성들은 제물과 감사 제물을 드리게 됐고, 또 원하는 자는 번제물을 가져오기도 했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이전에 저들이 행한 이 우상 숭배가 아하스 왕의 악한 통치의 결과이기는 하지만 거기에 동참했던 자신들의 책임도 깊이 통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그렇게 우상 숭배에 동참했던 자들은 속죄의 번제물을 따로 드리기도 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죄에 대해서 아주 민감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번제의 속죄 제물을 드린 겁니다. 32절과 33절에 보면 저들이 하나님께 드린 번제물의 수요를 기록하고 있는데, 수소가 70마리고 숫양이 100마리고 어린 양이 200마리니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고 양이 3000마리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이제 유다 백성들이 개별적으로 하나님께 드린 제물의 수요가 매우 많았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백성들 마음속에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가 회복되고 신앙이 다시 회복되기를 사모하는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는 것에 아낌없이 가지고 나왔던 것이죠. 34절에 보면 이렇게 영적 부흥이 일어나고 신앙의 회복이 일어날 때 좀 행복한 고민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제물들을 한꺼번에 가지고 오니까 이 밀려드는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제사장들의 숫자가 부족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제사 드리는 일을 레위 사람들이 도왔다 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34절 뒷부분에 보면 이는 레위 사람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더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 이제 아하스 왕 시대에 제사장들 중에 상당 부분이 아하스가 주도했던 우상 숭배에 가담을 했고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이 레위 사람들은 당시 제사장들보다는 그렇게 우상 숭배에 가담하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에 도리어 더 성심껏 순결하게 성결하게 섬길 수 있었다 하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35절에 보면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 아하스 왕 때는 제사 자체가 없어지니까 이 제사를 드리는 순서 이것조차 흐트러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 번제, 화목제, 기름, 전제에 속한 전제 뭐 이런 것들을 다 드리게 되면서 이 예배의 형식과 절차가 새롭게 갖추어지게 된 것입니다. 36절에 보면 이 일이 갑자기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예배가 회복되고 모두가 기쁘게 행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신앙의 개혁은 결국 예배의 회복이고 은혜의 회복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이런 예배가 회복되어야 될 부분들은 없는지, 또 감사와 찬양이 회복되어야 될 부분 없는지 돌아보면서 우리의 신앙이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삶, 그 예배 중심의 신앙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가 종교 개혁을 일으키면서 먼저 그동안 중단되었던 속죄제를 드리게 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과 경배가 회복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예배의 은혜를 경험한 백성들은 자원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제물을 드렸고 또 여러 가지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도 매일 매주일 드리는 이 예배가 헛되지 않음을 분명히 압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배 문이 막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며 예배를 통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